안녕하세요. 21년째 주식중입니다. 제가 국내 배당주를 장기로 모아가는 목적은 노후 자금 때문입니다. 그리고 노후는 누구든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죠. 30대에서 40대부터는 조금씩이라도 준비를 해야 행복한 노후 생활을 꿈꾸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은 내 노후를 위해 매월 100만원씩 국내 배당주를 투자한다면 언제부터 배당금으로 월 100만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1월 23일 업로드된 국내 배당주로 월 100만원 받는 종목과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편에 이어서 과연 100만원씩 매월 배당주를 산다면 언제부터 100만원을 받는 배당주 포트폴리오가 완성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모아갈 종목과 종목 수는 지난 영상의 기준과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종목 선정 기준을 리뷰하고 진행해 볼까요? 종목 선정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첫 번째는 안정적인 은행예금 4%보다 높은 배당을 주는 종목, 두 번째는 3년간 꾸준히 영업실적과 배당금이 상승한 기업, 세 번째는 분산 효과로 세 개의 업종에 한 종목씩. 그리고 이렇게 선정된 업종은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세 가지 부류의 업종에서 한 종목씩 선정했었죠. 금융주 한 종목 우리금융, 통신주 한 종목 SK텔레콤, 독점주 한 종목 맥쿼리 인프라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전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월 100만원씩 배당금, 즉 연 1200만원을 배당금을 받으시려면 당시 가격으로 1억 6,907만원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그런데 목돈이 없는 사람이거나 내 집 마련이 우선인 사람한테는 그림의 떡이겠죠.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부터 부지런히 내 노후를 위해 월 100만원 배당금 받기 포트폴리오를 만든다고 결심을 하고 월 100만원씩 모은다면 언제까지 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앞으로의 기업 실적과 주가의 흐름은 예상을 토대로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미래 예측값은 각 증권사 애널리스트 의견의 평균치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정확하게 매월 100만원 계좌 입금과 종목별 분기 배당금을 받을 돈을 재투자하는 시뮬레이션을 하는 건 맞지만, 하지만 우리가 대략 언제쯤 받을 수 있나 감을 잡는 것이 목적이라고 생각하여 계산의 편의를 위해 연간으로 계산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값은 미래 예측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시점은 더 빠를 수도 있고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애널리스트들의 예측은 일반적으로 미래를 긍정적으로 예측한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은 세 종목으로 매월 같은 금액 33만 3,303원으로 동일하게 분배하였고, 연말에 받은 배당금은 다시 다음 연에 재투자한다고 계산하였습니다. 예상 주가는 어떻게 구했냐? 애널리스트 당기 순이익 예측치, 앞으로 2년간의 평균치에 기업의 평균적인 배당 성향을 차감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예상 배당금은 애널리스트 예측치 2년치, 배당금의 증가세를 향후에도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우리금융입니다. 우리금융은 최근 value-up 프로그램으로 인하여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한 달 전에 주가였다면 더 많은 배당을 받았을 텐데 그래도 2024년 2월 20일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대략적으로 7년차 정도에 내가 넣은 금액보다 더 많은 배당금을 받는다고 하네요. 다음은 SK텔레콤입니다. SK텔레콤은 우리금융보다 2년이 늦은 9년차네요. 다음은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애널리스트의 예측치가 없어서 지난달 맥쿼리 인프라 홈페이지에 나온 2023년 사업실적 공시자료를 토대로 과거 주가 흐름과 배당 흐름을 참고로 계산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도 9년 차에 내가 넣은 금액보다 더 많은 배당금을 받는 구조이네요. 그렇다면 종합적으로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월 100만원, 연간으로는 1200만원씩 우리금융, SK텔레콤, 맥쿼리 인프라를 꾸준히 매수한다면 8년차 중반쯤에 연 1200만원의 배당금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물론 오늘 계산값은 미래에 대한 가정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단 빠르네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사회초년생 때부터 이 방법으로 모았다면 벌써 월 200만원 정도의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더욱이 배당의 복리 효과는 10년 후부터 눈덩이처럼 급속도로 늘어난다는 점에서 오늘 다시 한번 꾸준히 자산을 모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네요. 역시 투자의 정답은 하루라도 어릴 때 투자를 시작하라입니다. 단 잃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하겠죠. 그래서 저는 꾸준히 자산을 모으신다면 배당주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